네, 안녕하세요. 윤솔아빠입니다. 오늘은 저희 소래포구를 갔다가 돌게가 너무 저렴해가지고 많이 사왔거든요. 그래서 돌게로 제가 한번 양념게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게 1kg인데 한 10마리 정도 돼. 이건 이제 크기에 따라서 개수가 틀린데 제가 깨끗이 다 세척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냉장실에다가 죽이려고 좀 넣어놨는데 아직도 살아있어요, 얘네들이. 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주 반병, 그리고 레몬즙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있으시면 좀 쓰면 좋아요. 레몬즙, 그리고 올리고당은 일단 한번 넣어보고 양념을 정확하게 맞춰 드릴게요. 그리고 간장, 그리고 사과 반 개, 양파 반 개인데 요건 작은 거는 한 개로 들어갔고 이거 반 개 정도 쓰시면 되고요. 양파는 엄지 손톱만한 게 하나, 그리고 MSG 3분의 1티, 그리고 참기름 한 숟갈, 꽃소금은 0.5티에서 한 숟갈 정도 쓸 거예요. 이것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다진 마늘 한 숟갈, 그리고 까나리 액젓 두 숟갈, 그리고 고춧가루, 이것도 다 쓴 다음에 정리해 드릴게요. 절단 꽃게를 사서 쓰셔도 똑같고요. 양념장이나 이런 거 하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속을 딴 다음에 요거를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 거예요. 일단은 속을 다 자를게요. 게뚜껑은 다 따겠습니다. 이렇게 따놓고 제가 따시는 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절단 꽃게 싸서 쓰시는 분은 따로 하실 건 없는데 이게 지금 살아있어 가지고 어우 막 물을라 그래. 이렇게 꽃게도 마찬가지지만 절단 꽃게도 마찬가지거든요. 요 아갈미 부분은 다 깨끗하게 해주시고 앞에 무늬 있는데 부분들은 깨끗하게 한 번씩 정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세척해가지고 뚜껑 딴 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 이런 거는 지금 엄청 큽니다. 이거 꽃게 많아요. <laughs> 아직도 살아있어요. 막 저를 물으려고 그래. 이게 사람이 잔인한 거예요. 그러고 보면 살아있는 채로. 이거 움직이는 거 보십시오, 다리. 이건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돌게장이든 꽃게장이든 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양념하고 이제 양에 따라서 틀려지는 건데 소주를 한 반병 정도 이렇게 하면 살균도 되고 소독도 되고 비린맛도 좀 없어져요. 그래서 좀 섞어줄 건데, 그리고 레몬즙 아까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이렇게 뿌려주면 살도 더 탱탱해지고 냄새도 확 잡아주고 내 잡내를. 꽃게가 비린맛이 강하잖아요. 새거 이게 살아있는 것보다니까.
잘 섞어주신 다음에 냉동실에다가 살이 탱탱해지라고 30분만 넣어놓을 거예요. 이 상태로. 사과, 양파, 생강은 갈아줄 건데요. 물은 종이컵으로 한 3분의 1 정도만 넣고 갈아줄게요. 네, 갈은 거를 양념에 이제 부어주겠습니다. 예, 양념장을 만들게요. 요거 이제 사과 부은 거에다가 고춧가루 5숟갈 먼저 넣어볼게요. 넣고 참기름 1숟갈, 그리고 까나리 2숟갈, MSG 3분의 1티, 다진 마늘 1숟갈, 간장을 일단 4숟갈만 한번 넣어볼게요. 둘, 셋, 그리고 물엿을 4숟갈 먼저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양념장은 여기서 이제 물엿만 2숟갈 더 썼고요. 꽃소금은 안 썼어요. 간이 이제 아까 정확하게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깨소금만 넣고 양념을 비벼줄게요. 그리고 항상 얘기 드리는데 저희 고춧가루가 좀 맵거든요. 이제 덜 매우신 분들은 청양고추 넣으셔도 돼요. 저희는 안 넣어요. 매콤해요. 고춧가루 자체가 좀 매워서. 이렇게 하시고, 고추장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고추장은 안 하고요. 물엿하고 고춧가루 써서 하시는 거고, 저는 이게 좀 대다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걸쭉한 거. 이렇게 걸쭉해져야 좋아요. 이게 너무 무르면은 양념도 잘 안 배고 맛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진짜 환상의 맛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30분, 1시간 숙성해 두면 좋아요. 바로 무쳐도 되는데, 그래야 양념이 좀 더 섞이면서 더 맛있거든요. 이건 완전히 이제 조화롭게 섞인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양념장 만들어 놓고 게장이 30분 지나면 제가 꺼내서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0분 넣어놓고 뺐어요. 이렇게 하면 살이 되게 탱탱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제 소주물은 다 깨끗하게 빼주신 다음에 이제 아까 준비해놓은 양념 비비겠습니다. 일단 양념을 좀 남겨놓고 적당하게 넣어서 비벼볼게요.
네, 이렇게 돼서 완성됐고요. 여기다 이제 좀 그냥 이렇게 쪽파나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꽃게도 똑같아요. 다음에는 한번 꽃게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돌게장에 싸서 한번 사와서 돌로 한번 해봤는데, 예, 다음에는 꽃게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먹다가 이제 한 명 죽으셔도 전 책임 못 집니다. 예, 감사합니다.